클로저 사용하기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함수를 클로저 형태로 만드는 방법을 살펴볼 건데요. 함수 바깥쪽에 있는 지역 변수 a, b를 사용을 해서 a 곱하기 x 더하기 b를 계산하는 함수를 만든 다음에 또 이 함수 자체를 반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의되어 있는 함수를 한번 살펴볼까요? a는 삼이고 b는 오다라는 이제 변수에 대한 선언이 이루어졌고 함수를 정의를 했고 여기에 x라는 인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그 인수를 x로, x죠. 그래서 a 곱하기 a는 얼마죠? 삼이죠. 삼 곱하기 인수 더하기 b는 얼마죠? 오죠. 어, 그래서 이 값은 뭐예요? a, a가 뭐죠? 삼이라 그랬죠. 삼 곱하기 인수 더하기 오를 한 것을 반환할 거다라는 거죠. 이렇게요. 네, 그래서 어, 여기서 선언한 함수 값을 리턴, 네, 반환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용할 때는 이제 이렇게 사용해 주면 되는데, 어, 여기서, 여기서 지금 함수 이름이 있죠. 칼씨라는 함수 이름이 있죠. 그 함수를 C에다가 할당을 한 거예요. 그래서 씨일, 씨이, 씨삼, 씨사, 씨오를 지금 인쇄를 하겠다라는 거죠. 씨일이다. 이게 이제 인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호출을 하게 되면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일이라는 인수값을 가지고 이 과정을 수행을 하게 되니까 얘는 어때요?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오를 한 결과 팔이 표시가 되겠죠. 자, 이건 어때요? 어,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오라는 값. 네. 그러면 얼마가 돼? 십일이 되는 거죠. 자, 얘는 어떻게 되죠? 네, 삼 곱하기 삼 더하기 오를 한 결과 십사가 되겠죠? 자, 얘는 어떻게 되죠? 삼 곱하기 사 더하기 오를 한 결과 십칠이 되겠죠. 얘는 어때요? 오, 오, 삼이죠? 네, 삼 곱하기 오 더하기 오를 한 결과가 되겠죠. 그럼 이십이 이렇게 반환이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좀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네. 세세한 세부적인 설명입니다. 앞에 설명했던 거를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mul add에서 A와 B를 사용해서 이걸 계산한 뒤에 반환을 하는 거죠. 지금 이 문장은. 네, 그래서 A가 삼, B가 오. 그래서 이 인수값을 받아들여서 삼 곱하기 인수 더하기 오를 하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mul add를 만든 뒤에 이 함수를 바로 호출하지 않고 리턴으로 함수 자체를 반환을 했다라는 거죠. 반환할 때는 이렇게 함수 이름만 적으면 돼요. 괄호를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closure를 사용해 볼 건데요. 자, 다음과 같이 함수 calc를 호출한 다음에 그 반환값을 C에 저장을 한 거죠. 네, 그래서 calc에서 mul add를 반환했기 때문에 C에는 함수 mul add가 들어가게 됩니다. C에 숫자를 넣어서 호출해 보면은 ax 더하기 b 계산식에 따라서 이렇게 값이 출력이 됩니다. 어, 이렇게 함수를 둘러싼 환경, 지역 변수나 코드 이런 것들을 계속 유지하다가 함수를 호출할 때 다시 꺼내서 사용하는 함수를 closure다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C에 저장된 함수가 closure가 되겠죠. 네, 그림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A는 네, 삼이 되고 B는 오가 됐었죠. 네, 그래서 어, mul add라는 함수를 이제 살펴보면 결론은 a 곱하기 x 더하기 b를 이제 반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는 뭐라 그런다? closure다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closure를 사용을 하게 되면 프로그램의 흐름을 변수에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또 closure는 지역 변수와 코드를 묶어 가지고 사용하고 싶을 때 활용을 하는 것이고요. closure에 속한 지역 변수는 바깥에서 직접 접근할 수 없기 때문에 데이터를 숨기고 싶을 때 활용할 수 있습니다. closure는 이렇게 람다로도 만들 수 있는데요. 자, 음, calc 함수를 선언한 거고 a는 삼, b는 오, 람다 x, x, a 곱하기 x 더하기 b 이런 식으로 람다 표현식을 만들었죠. 그래서 이거를 어때요? 바로 리턴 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 보면은 이렇게 음, 람다 표현식을 만들고 이 자체를 어때요? 반환을 한 거죠. 이렇게 람다를 표현해주면 어, closure가 훨씬 더 간단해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calc를 C에 아, 할당을 해서 이 값들을 표시하세요 라고 한 거죠. 그러면 자, 출력 결과는 어때요? 마찬가지로 팔, 십일, 십사, 십칠, 이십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보통 closure는 람다 표현식과 함께 사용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 둘을 혼동하기가 쉬운데요. 우리가 정의를 해보면 람다는 이름이 없는 익명의 함수를 뜻하고 closure는 함수를 둘러싼 환경을 유지했다가 나중에 다시 사용하는 함수입니다. 지금까지 네, closure의 지역 변수를 가져오기만 했는데 closure의 지역 변수를 변경하고 싶다면 어떻게 할까? 우리가 앞에서 배운 non-local을 사용하면 돼요. 그래서 a 곱하기 x 더하기 b를 한 결과를 함수 calc의 지역 변수 total에 누적을 하고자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 우리가 한번 살펴볼까요? 네.
그래서 씨에이엘씨라는 함수를 이렇게 정의를 하겠다라고 그랬고 A라는 값이 삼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A는 삼입니다. 다음에 B는 오입니다 라고 이렇게 선언을 한 거죠. 그리고 total이라는 이제 변수를 사용을 하는데 이 변수의 초기 값은 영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그 안에서 다시 mul add라는 함수를 선언을 하고 x라는 인수를 사용한 거죠. 네, 그리고 non-local total. 자, 바깥쪽에 있는 total이라는 함수를 사용하겠습니다 라고 그랬습니다. total 더하기 a 곱하기 x 더하기 b를 할 거고 total을 출력을 할 거고 어, mul add를 리턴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씨에이엘씨를 이제 C에다가 할당을 한 거죠. 그래서 이 함수 전체가 C에 할당이 된 거고요. 씨이를 이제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인수가 일이 들어가는 거죠. 즉 x에 일이 들어가는 거죠. 그것의 출력 결과는 무엇일까라는 겁니다. 자, 그것의 출력 결과를 보면은 a가 삼이죠. 네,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오를 한 결과 뭐가 되나요? 네, 팔이 되는군요. 이 팔을 total에 누적을 하시오. total이 원래 영이었죠. 그래서 얘가 이제 팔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값을 반환하시오. 그러니까 얘가 이제 팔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씨투를 또 이렇게 호출을 했죠. 그럼 이제 인수가 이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죠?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오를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얼마가 되나요? 십일이죠. 이 십일을 total에 누적하세요 라고 그랬으니까 팔 더하기 십일을 하면 뭐가 되나요? 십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십구를 이제 나타내게 되죠. 씨삼은 무엇일까? 인수가 삼인 거죠. A가 삼이고 인수가 삼이고 B가 오가 되는군요. 그럼 삼 곱하기 삼 더하기 오를 하면 얼마죠? 십사가 되는 거죠. 이 십사를 total에 누적하세요. 그러죠. 십구에다가 십사를 누적하니까 뭐가 되는 거예요? 삼십삼이 되는군요. 이렇게 결과가 나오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출력 결과 팔, 십구, 삼십삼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까지 전역 변수다, 지역 변수다, 변수의 범위, 클로저 이렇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closure는 여러분이 이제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 지금 당장 완벽하게 이해하지 않더라도 어, 괜찮고요. 나중에 파이썬에 익숙해지면 자연스럽게 익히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클로저 사용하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